묘타 산탈 바람인데 이장하고 파장하고 밀레를 해가지고 탈이 난다는 얘긴데, 자, 이장 합장도 합장하고 이장하고 뭐 그런 거 다 탈이 나는 집은 완전히 탈이 나요. 자, 일단은 여러 가지 사람마다 다 틀려. 사람마다 산소 이제 상문이다 그러는데 주당을 맞을 수도 있고 다른 걸로 인해 가지고 조상이 발동이 될 수도 있고, 한 가지라 정립을 못 하겠는데 집안마다 틀리고 인간마다 틀리고 사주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, 자, 일단 첫 번째 묘를 건드렸을 적에 이게 하루아침에 그 일이 안 좋은 기운이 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5년 뒤, 10년 뒤, 20년 뒤에 올 수도 있어요. 다 기본적으로 이제 죽은 사람이 사는 집을 건든다고 생각하시면 돼. 근데 거기 계신 분, 집주인한테 허락 안 받고 집 때려 부시는 거야. 그러면 화 안 날까? 입장 바꿔서 화가 나갔지. 화가 난다 그러면 허락을 안 받고 산을 때려 부시고 뭐를 했으면 화가 미치겠죠. 당연히 해코지를 당하겠지. 산 사람 같으면은 어떻게 되겠어? 쌈박질이 나겠죠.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, 자, 산신, 산소는 산에 있어. 그렇다면 산의 주인은 우리 무속으로 따면 산신이야. 그럼 산신한테 허가도 안 받고 내 땅을 건드는 거, 내 집터를 흔들어 놓는 거야. 그러면 그 땅 주인, 집주인한테 화가 나갔죠. 그렇기 때문에 회초리를 들고 때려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돼. 어떤 분들은 자손의 대가 끊기는 분도 있고, 자손의 삼신줄이 막히는 분도 있고, 또 재물, 건강 다 복합적으로 오거든. 그러니까 다 틀려요. 오는 분도 있고 안 오는 분도 있어. 근데 대부분은 오더라. 대부분은 오는데 일단은 산소를 건들 때는 조금 의논을 잘, 집안에 혼자 독단적으로 하지 말고 집안의 어른들과 의논하시는 게 맞는 거고, 이 방법이라고 하면 일단 날을 봐요. 집안의 남자분들의 첫째 자손들, 아버지가 있으면 그 밑에 아들 첫째, 이렇게 첫째 자손들의 사주를 두고 이제 주당을 안 맞고 산소를 건드렸을 때 부정이라든가 주당을 안 맞는 날을 정한단 말이야. 산소 주당살을 그렇게 일단 정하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다는 옛날 예법으로 할 수는 없겠지. 그래도 그 산이 있으면 산주인이야. 산신의 상을 뒤에, 산소 뒤에 조그맣게라도 간소하게도 차려드리고, 또 하나 내 부모다, 내 할아버지다 하는 산소자리 앞에 제사상 마냥 조그맣게 묘를 건드리겠습니다 하고 제를 지내주시는 게 맞는 거고, 고하는 거야. 땅을 건드미 노하지 마십시오 하고 고하는 거요. 옛날 같았으면은 그 자리에서 그 산소 자리에 계신 분들 옷도 소해드렸다고. 근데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니니까 그렇게라도 내가 술도 따라드리고 제를 조금 지내주시고 산을 건드리는 게 좀 낫지 않을까. 그래도 산탈 묘탈이 나는 분들은 나요. 그래서 조심할 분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지. 그거는 유념을 하셔야 돼. 한식날이라고 무조건 건드는 건 아니야. 윤달이라고 무조건 건드는 건 아니야. 괜찮겠지? 괜찮겠지 생각했다가 대박, 댄박 쓰는 거지. 댄박. 알겠어요?